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브롤스타즈 켰는데 제가 상점에서 상자를 얻었어요. 무료 상자를 했는데 여러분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드디어 영웅이 없었잖아요. 영웅 한 개가 없었잖아요. 근데 파이퍼를 얻게 되었습니다. 예. <laughs> 원래는 이거 손질한 게 아니고, 다운티를 들어왔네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파이퍼 때문에 그때까지 고생했는데 제가 지금 이거 10m거든요. 10m? 10m. 아, 존나 길다. 나 셋. 나 셋. 렉이 좀 앙 피해버리고. 앙 피해버리고. 응, 죽어버려. 날아오르라 주작이야. 아! 아, 죽었네요. 하던 대로 할게요, 그냥. 이건 잘 죽어. 좀 많이 아, 죽었겠다. 이걸 살았다고? 미친? 이걸? 이걸 죽인다고? 응? 셋. 하나, 둘, 셋. 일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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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다시! 아하, 아하. 뚝배기, 앙뚝배기, 개똥배기. 정정. 아빠 셋! 아빠 셋! 날아오르라 주작이야. 이겼습니다. 예, 두 개 차이로 이겼는데, 네. 지금 저 개웃기네.
이번엔 잼브랜 점핑 드랩 가보겠습니다. 이게 요즘 현질러들이 많은데 좀 싫습니다. 현질러들이. 저런 애들 꼭 현질해요. 오버 안 하고 진짜 말할 게 있는데. 근데 피가 너무 약해. 파이퍼. 파이퍼. 파이퍼 이제 저격이지. 여기다가 이렇게 저격을 함. 뭐 제 1렙짜리였어? 한 땅콩이? 아, 렉이 심하게 좀 걸리죠? 앙 죽었다. 다 죽여버리셈.
I'm sugar and spice.
아니 죽여버려. 아, 빠세. 샤도세왕님 도망치세요.
Stick a fork in me. I'm done.
아, 함부로 죽여줬는데. 아, 벽 부수지 마. 나 셋, 나 셋, 자. 저한테 맡기세요. 저거 피가 2400이지만. 나 셋! 안녕 계세요. 아, 죽었다.
This ain't my first rodeo.
아, 망했다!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어어어. 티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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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팸, 티셈. 스무샘. 튀어요, 팸. 샤도세요. 따셋. 아. 하셨다! 오, 이걸 이겼어.
This ain't my first rodeo.
오늘 운이 안 좋았는데 전설 좀 떴으면 좋겠습니다. 까봅니다. 제발. 야. 아씨. <coughs> 그래도 전설 크로우는 나왔네요.
뭐해?
어?
끝났어?
어. 아. <clears throat> 파이퍼로 다시 한번 가겠다. 갑니다. 뭘까요? 초풍의 돼지? 오케이, 오케이. 초풍의 돼지가 좀 저격하기 좋을 수도 있어요.
Come get it.
최대 사정거리를 이용해서 그냥 뚝배기를 한 번 깨지죠? 몇 댐이죠? 아! 뚝배기. 뚝배기 터졌고. 지뢰도 3개 먹고.
Come get it.
다시 한번 가겠습니다.
This ain't my first rodeo.
No. 아, 나쁜 녀석? <laughs> 나쁜 녀석이 있구만. 이제 파이퍼는 저격수인데도 존나 많아. 1640. 이제 한 개 먹음? 애들은 다 이제 두 개씩 먹는데. 하나, 둘. 아!
Give me some sugar.
어디 있으면 2100이거든요? 제발 좀 전설 좀 먹고 싶어요. 근데 그거 155 뜨면은 파이퍼를 찍을까요?
Bless your heart.
아니면 크로우를 찍을까요? 여러분이 댓글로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. 예. 네. 아무튼 파이퍼로 뭐로 또 할 거냐면 뭐지?
햇빛은 쨍쨍 해보겠습니다. 말 없이 할게요. 아, 좀 제가 집중 좀 할게요. 말 없이.
This ain't my first rodeo. Stick a fork in me. I'm done. Come get it. Well, I Oh, my stars.
그럼 혹시 스타파워 없는데도 계속 스타파워 흉내 내시는 건가? 신을 좋아하는 자식. 아!
This ain't my first rodeo.
나 셋! 오케이. 괜찮습니다. 괜찮아요. 어차피 1분 죽으려 했어요. 완피를 채우고. 오케이, 하면 컷.
Well, I do declare.
무승부하는 거 아니야? 아, 죽였다.
I'm done. I'm sugar and spice. Give me some sugar.
파이퍼가 생긴 거는 좀, 그렇죠. 좀, 또 말 없이 할게요. 말 없이 몇 번 있는 거예요.
Come get it.
우리 이거를 눈높이 선생님 힐 잘 꽂아주시고, 저 지금 진입거든요. 잘 꽂아주시고, 매직핸드 죽였어요. 오케이, 매직핸드 죽였어. 피 채웠으면
Stick a fork in me. I'm done. Give me some sugar.
오케이. 피 채웠죠?
Stick a fork in me. I'm done. Give me some sugar.
어, 찍었다, 찍었다, 찍었다. 미친.
Give me some sugar.
분발. 각성해, 얘들아. 아, 형 바로 쏘지.
Your manners. Oh, my stars.
너, 나대다 죽죠?
This ain't my first rodeo.
파이퍼 영상인데, 파이퍼가, 당연히 바꾸면 안 되죠. 파이퍼 영상이니까.
Bless your heart. Stick a fork in me. I'm done.
이겼습니다. 예. 3위퍼. 랭킹 3.
I'm sugar and spice.
영상은 마치겠습니다.